안녕하세요. 오늘 사월 일일이죠. 어, 만우절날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많이 와 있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어, 어제 출발해서 지금 덴버로 가고 있는데 보면 이렇게 눈이 엄청 와 있죠. 근데 가스값을 보면 엘에이 지금 사 불 뭐 그죠 몇십 전 뭐 이런데 삼 불 십구 전이고요. 저기 저 위에 쉐브론도 사 불 십구 전이고, 아, 삼 불 십구 전. 어, 눈이 지금 어제 밤새 와가지고 이렇게 눈이 엄청 쌓여 있는, 지금 이렇게 보시면 만우절날 꼭 거짓말같이 이렇게 눈이 많이 와 있죠. 어, 미국은 참 나라가 크다 보니까 눈도 많이 오고 이런 것들이, 엘에이는 플로리다는 막 덥고 이쪽은 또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그러네요.